사장은 갑자기 땅에다 돈을 뿌리는데
사장님, 돈을 왜 땅에 다 버려요?
신경 쓰지 말고 엎드려 보세요. 누가 무슨 이야기를 하든 조용히 움직이지 말고 엎드려 있으세요.
방귀는 껴도 되나요?
안 돼요. 숨만 쉬세요. 일 끝나면 오십만 원 줄게요.
진짜요?
제대로만 하면 백만 원도 가능해요. 이제 엎드려서 죽은 척하세요.
여자는 죽은 척 연기하는데
와, 이 회사 완전 대박이네. 미녀들 천국이라더니 진짜네. 어? 저기 사람은 왜 쓰러져 있는 거야? 자는 건가? 이 돈은 하늘이 내게 주신 선물인가 보다.
인성이 나오는데 그리고 다음.
젠장, 일요일 날에 면접이 뭐야? 이 회사 제정신이야. 어? 여기 현금이 수북이 쌓여있네? 이 여자는 죽었나? 아가씨 돈 좀 빌려줄래? 대답 안 하면 yes지. 푹 자다가 일어나라.
여자의 상태는 아무도 신경을 안 쓰네요.
고졸 출신이라고 계속 무시당하지만 이번엔 꼭 붙겠어. 어머, 왜 쓰러져 계세요? 괜찮으세요? 어머, 이렇게 많은 돈이 이거 누가 떨어뜨린 거지? 잃어버린 분이 얼마나 속상하실까? 어떡하지?
몇 시간 후
아니 진짜 언제까지 기다려야 하는 거야?
십 분이나 지났다고 나 같은 인재를 기다리게 만들다니.
그 순간
이거 무슨 냄새야? 그리고 그 꼬라지는 또 뭐야?
말을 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씻고 오든가.
조용, 모두 오셨군요. 저는 이 회사 사장입니다. 일단 사무실로 들어가시죠. 몇 가지 질문을 하겠습니다. 각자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사장님, 저는 김덕수입니다. 서울대 출신입니다.
학력이 아주 훌륭하군요.
저는 이지훈입니다. 미국 명문대 출신입니다.
키도 크고 듬직하시네요.
저, 저는 박지수라고 합니다. 고등학교만 졸업했습니다. 죄송합니다.
고졸, 하하, 이게 무슨 개그야?
비웃지 마세요. 저는 학벌보다 인품을 봅니다. 사람은 모두 똑같거든요. 오늘 뽑을 자리는 우리 회사 마케팅 부서 자리입니다. 연봉 일억 이천만 원.
제가, 제가 할게요.
아니 제가, 제가 할게요. 유학파입니다.
누가 할지는 간단한 질문으로 정합니다. 우리 회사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음, 그거 효율성이죠. 빠르고 정확하게.
그게 다예요? 다음 분?
글로벌 경쟁력이죠. 세계 시장에서 살아남으려면.
너무 뻔한 얘기네요. 다음 분.
저는 정직함이라고 생각해요. 직원들끼리도 고객들한테도 진실되게 대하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완벽한 답변이네요.
그런데 사장님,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아까 복도에서 한 분이 쓰러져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많은 돈이 떨어져 있었어요. 잃어버린 분이 얼마나 걱정하실까 해서 가져왔습니다.
그걸 들은 사장님은
좋습니다. 면접이 다 끝났어요. 우리 회사와 일하실 분은 박지수 씨입니다.
정말, 정말인가요? 감사합니다.
여자를 채용하는데
사장님 정신 나갔어요? 우리 같은 인재들 놔두고 고졸을 뽑겠다고요?
맞아요. 완전 말도 안 되잖아요. 이건 차별이에요.
지금 불만 있다는 거죠? 좋아요. 여러분은 복도에서 쓰러진 사람 봤어요? 옆에 돈도 많이 있었는데?
전혀 못 봤어요.
저도 전혀요.
끝까지 모른다고 하시겠어요? 우리 회사는 씨씨티비가 구석구석 다 있어요. 지금 당장 영상 보여드릴까요?
그게 뭐가 어쨌다는 거예요? 사장님이 왜 이렇게 꼼수 부려요? 돈으로 우리 시험한다고요?
맞아요. 우리는 정상적인 사람이에요. 돈을 거기에 둔 게 잘못이지.
당당하시네요. 사람이 쓰러져 있는데 도와주지도 않고 돈만 챙기고 튀는 게 정상인가요?
우리 같은 인재들 버리고 그 고졸을 채용한다는 소문나면 당신 회사 망하는 거 시간 문제예요.
입 닥쳐요. 당신들은 지금 저분보다 더 성실하고 정직하게 사시는 분이 있나요? 돈에 미쳐가지고 해야며 쳐웃는 거 내가 못 본 줄 알아? 당신들은 인품도 꽝, 실력도 꽝이에요. 머리만 좋으면 뭐해? 인성이 쓰레기인데 당장 나가주세요.
우리 같은 엘리트 채용 안 하게 된 걸 후회하게 될 거야.
옳고 그름은 시간이 증명할 거고 누가 진짜 능력자인지도 곧 알게 될 겁니다.
정직함이 중요하다는 걸 구독, 좋아요로 이야기해주세요.